안녕하세요. 전자제품 비교 유튜버 비교공장입니다. 오늘 비교할 제품은 난방기기입니다. 한일전기 전기온풍기와 넥소버 전기히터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또다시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사무실에서 쓸만한 난방기기 중에 전기온풍기와 전기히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일전기의 전기온풍기 HEF-2020R 모델과 넥소버의 전기히터 NXH-A100 모델입니다. 두 제품 모두 중국산 제품이고 한일전기 전기온풍기는 약, 중, 강, 송풍으로 난방세기가 조절되고 넥소버 전기히터는 1단, 2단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기타 기능의 경우 한일전기 전기온풍기는 리모컨이 있고 좌우 회전, 타이머 기능, 전도 안전 스위치, 과열 안전장치, 자동 온도 컨트롤러 등의 기능이 있고 넥소버 전기히터는 전도 안전장치, 과열 방지 등의 안전기능이 있습니다. 사이즈의 경우 한일전기 전기온풍기는 높이 62.6cm의 슬림한 타워형이고 넥소버 전기히터는 높이가 37cm로 작은 사이즈입니다. 소비 전력의 경우 한일전기의 전기온풍기는 2000W로 월 전기료는 17만 4천원 정도로 상당히 비싸며 넥소버 전기히터는 800W로 월 전기료는 7만원 정도로 좀 더 저렴하지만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회사에서 사용하는 목적이면 전기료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한일전기의 전기온풍기의 판매 가격은 12만 6,190원대이고 넥소버 전기히터의 판매 가격은 12,890원대입니다. 가격은 압도적으로 전기히터가 저렴합니다. 간단하게 전기온풍기와 전기히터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기히터는 전열 코일을 뜨겁게 만들어 열을 발생시키며 장점으로는 예열 시간이 짧고 냄새 및 소음이 없으며 가격이 저렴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 단점으로는 거리가 멀어지면 열 전달률이 떨어지고 화상의 위험성이 있으며 소비 전력량이 많습니다. 전기온풍기는 전기로 PTC 세라믹과 팬을 이용해서 따뜻한 바람을 생성합니다. 장점으로는 예열 시간이 짧고 상대적으로 넓은 공간에도 효과적이며 슬림한 타워형으로 공간 차지가 적습니다. 단점으로는 공기가 건조해지고 팬이 돌아가며 소음이 발생하며 소비 전력량이 큽니다. 두 제품의 실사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기히터는 두 개의 전원 스위치가 있어 버튼을 각각 켜주면 작동합니다. 한일 전기온풍기는 기기 자체에 회전, 타이머, 온도, 난방 조절, 전원 버튼이 있어 조작이 가능하고 리모컨으로도 모든 조작이 가능해서 편리합니다. 전기온풍기의 경우 풍속에 따라 소음의 차이가 좀 나며 강풍으로 할 경우에는 소음이 좀 거슬렸습니다.
안전장치의 경우 12만원대의 전기온풍기는 전도 안전스위치, 과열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넥소버 전기히터의 경우에도 쓰러지면 전원이 차단되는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쓰러뜨려 보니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구매 리뷰에 있는 두 제품의 단점을 보면 한일전기 전기온풍기의 경우 소음이 크다는 단점이 가장 많았으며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는 의견과 바람이 너무 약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넥소버 전기히터의 경우 배송 과정 중에 발생한 파손에 대한 불만과 품질 문제에 대한 의견이 있습니다. 저의 결론은 사무실에서 난방용으로 쓰신다면 전기히터가 더 좋아 보입니다. 일단 책상 아래에 놓고 틀면 책상 안쪽은 금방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가격도 전기온풍기 대비 저렴할 뿐만 아니라 소음도 없고 공기가 건조해지지 않아 좋습니다. 전기히터의 경우 전면부가 뜨겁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이 있어 어린아이나 애완용 동물이 있는 가정용으로는 추천하지 않지만 회사에서 편하게 사용하기에는 매우 적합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기 사용료도 전기온풍기는 월 17만 4천원 수준이고 전기히터는 월 7만원 수준이니 사장님한테 전기세 절감 비용 월 10만 400원에 대한 보상을 이야기하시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지내시길 응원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